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오늘의 큐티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주 안에 서기 위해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둘째, 주 안에 서기 위해 관용해야 합니다. 셋째, 주 안에 서기 위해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큐티힌트 첫 번째, 주 안에 서기 위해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삼 장에서 사 장으로 넘어오는 문맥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들이라고 삼 장 마지막에 설명한 후에 사 장 일 절에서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라고 명령합니다. 연결하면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들이여 주 안에 서라 라고 명하는 거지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주 안에 서는 것인가? 그것을 사 장 이 절부터 설명합니다. 그 첫 번째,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합니다. 이것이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사람만의 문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만의 일인데 이렇게 공적인 편지에 그 이름을 거명하는 것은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의 다툼으로 시작하여 어쩌면 교회 전체가 둘로 분열되어 다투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같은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같은 마음이 아니게 된 이유는 다툼과 허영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툼과 허영은 자기 주장 때문이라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만일 이것이 신앙의 옳고 그름의 문제였다면 사도 바울은 한쪽을 개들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의견이나 성향이 조금 다른 것 때문에 자기를 주장하며 다투다가 교회를 분열시키는 그런 문제였던 것입니다. 해결 방법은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상대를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해결 방법이 된다는 근거는 주 안에서 라는 말에 있습니다. 양쪽 모두 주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분열이 일어날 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힌트 첫 번째, 세상 문제로 교회가 나뉘어 다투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주 안에 서기 위해 관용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들이여 일 절 주 안에 서라 라고 명령한 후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 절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라고 합니다. 남을 너그럽게 용납하는 태도를 가지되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는 것이 가능한가? 사도 바울은 주께서 가까우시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가까우심을 기억하면 모든 사람에게 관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지요. 그러면 주께서 가까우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째, 주께서 정말 가까이 계신다는 말이지요. 지금 여기 우리 가운데 계시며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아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주께서 곧 오신다는 것이지요. 재림과 심판, 상 주시는 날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관용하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관용이란 무엇인가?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많이 알고 더 바르게 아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느리고 약하고 모르는 게 많은 사람을 기다려주는 것을 관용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힌트 두 번째, 하나님 나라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나라라고 하셨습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주 안에 서기 위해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일 절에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라고 하신 바울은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명령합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 염려할 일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바울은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염려 대신 기도와 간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 그것을 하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그러면 기도하면 염려가 사라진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기도하면 염려하던 일이 해결된다는 뜻인가요? 사도 바울은 염려하는 것의 반대편에 기도하는 것을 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으로 염려하는 것을 억누르라는 말도 아니지요. 염려할 만한 일이 생기는 그때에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르쳐주는 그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은 구한 것을 들어주시기도 하고 거절하시기도 하며 때로는 미루시거나 반응하지 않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로 인하여 마음과 생각에 평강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힌트 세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